백송의료재단 굿모닝병원의 입원생활 안내 영상입니다. 입원은 주치의 판단하에 입원 치료가 결정되면 진료과에서 입원에 대한 안내를 받습니다. 입원 전 검사, 금식 여부, 수술 및 시술 동의서 등에 대한 안내를 받은 뒤 원무과 입원 창구로 이동합니다. 입원 수속 창구에서 본인 확인을 위한 신분증을 제시하고 원무팀 직원의 안내에 따라 입원 약정서를 작성합니다. 미성년자의 경우 보호자와 반드시 동반합니다. 굿모닝병원은 환자의 정보 보호를 위해 입원 사실 공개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한 병실 등급 및 비용, 입원비, 주치의 회진 알림 신청, 제증명 신청 방법 등에 대해 원무팀 직원에게 안내를 받습니다. 입원 수속 창구는 신관 이 층 원무과에 위치하고 있으며 입원 수속 시간은 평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오후 한 시까지입니다. 그 외 시간에는 본관 일 층 응급원무과에서 수속이 가능합니다. 입원 시 필요한 물품 안내입니다. 본인 확인을 위한 신분증, 세면 도구, 슬리퍼 또는 실내화, 수건, 물컵, 화장, 필기구 등 기타 개인적으로 필요한 물품을 챙겨주세요. 또 환자분이 기존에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반드시 지참해주세요. 준비하지 못한 물품은 신관 지하 일 층 편의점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보호자 동반 시 보호자가 사용할 침구, 세면 도구, 개인 물품 등을 챙겨 오셔야 합니다. 그 외 안전한 병원 생활을 위해 다음 물품은 반입 금지입니다. 감염 위험성이 있는 가습기, 화재 및 화상 위험이 있는 전기장판 및 온열기구, 낙상 위험이 있는 미끄러운 슬리퍼. 본 영상을 통해 백송의료재단 굿모닝병원의 입원 생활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 영상 내용 외에 궁금한 점은 병동 간호사실 또는 원무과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쾌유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